뱃살 안 빠져서 미치겠다고요? 운동에도 굶어도 보조제까지 써봤는데 그대로라면 지금 당장 이 한 잔으로 바꿔보세요. 홈쇼핑에서 불티나게 팔리는 그 정체. 대한민국 다이어터들이 열광하는 레몬즙, 그 효과 진짜일까요? 지방 분해부터 해독까지 과학으로 입증된 진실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 건강하게 살 빼고 싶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매일 새로운 다이어트 팁을 만나실 수 있어요. 레몬즙이 지방 분해부터 해독까지 과학적으로 증명된 비밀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지방 태우는 시트르산. 레몬에 들어있는 시트르산이 체내 지방을 효율적으로 연소시키고 운동할 때 지방 산화율을 높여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. 둘째, 식욕 억제 효과. 레몬의 신맛이 단 음식을 줄이게 해주고 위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져 포만감도 오래가요. 펙틴 성분 덕분에 공복감 조절에도 딱이에요. 셋째, 해독작용과 부종 개선. 레몬즙은 간 해독작용 그리고 강력한 이뇨작용으로 하체 붓기까지 해결해줍니다. 아침마다 붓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. 넷째, 복부지방 관리. 혈당 스파이크를 낮추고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 복부지방 축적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하루 한 잔의 따뜻한 레몬물. 습관만 바꾸면 뱃살은 자연스럽게 빠집니다. 내일부터, 아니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.